안녕하세요, 선배님. 저는 엘비에이 경제연구소에서 컨텐츠 사업부에서 그, 예, 그 상무이사로 있는 김윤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요, 그 일월 달에 저희가 이제 엘비에이 교육 과정에서 삼 주간 상가 중개 실무 강의를 별도로 진행을 했습니다. 부산의 정면의 교수를 모시고, 모시고요. 그래서, 어, 세무 쪽 부분이나 상가 중개에 대한 실무들 쭉 공부를 했었었는데, 예, 그거에 대한 연장적인 차원에서 아마 이, 그, 스마트폰하고 이런 인터넷을 이용을 해가지고 상가 중개 실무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부분들이 우리 선배님들하고 요구들이 많이 나왔고, 또 저희가 강의 준비를 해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중개 실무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강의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경제연구소에 있으면서 이런 컴퓨터하고 이제 스마트폰하고 이런 부분들을 연동해가지고 중개 실무에 적용시켜주는 부분들을 강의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제 강의가 한 삼십 시간 정도 되는 강의예요. 거기에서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도 좀 오늘 많이 오셨는데, 전체 강의에서 요 상가 부분만 빼가지고 선배님들 강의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진행하면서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여유가 된다 그러면 설명을 조금 드리긴 하겠지만은 아마 주는 상가 쪽 위주로 진행을 할 거니까요. 아마 오늘 들어오신 분들께서 강의를 끝에 나가실 때는 조금 더 상가 쪽에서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강의를 진행하기 전에 꼭 선배님들한테 한 가지를 갖다가 딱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지방에 계시는 우리 선배님들 마찬가지고, 어, 다음 주부터 이제 저한테 강의를 들으신 부산 선배님도 마찬가지세요. 그 우리가 강의를 이렇게 듣고 이걸 가지고 그 선배님들이 아침부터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강의를 듣는 목적 자체가 어찌되었던 실무에 써먹고, 그죠? 돈을 벌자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대부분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듣고 난 다음에, 아, 그런 게 있구나. 참 좋다. 라고 끝나는 거하고, 그걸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실무에 활용해가지고 내 것으로 만드냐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제가 제일 많이 들어드리는 게 온나라 예를 제일 많이 들어드려요. 온나라 예를. 제가 온나라를 갖다가 강의를 시작한 지, 제가 이 강의를 시작한 지가 이천오, 이천오 년도입니다. 오 년도. 이천오 년도부터 부동산하고 이런 인터넷하고 실무를 섞어서 강의를 해드렸었거든요. 이천오 년도에 제가 온나라 쪽 강의를 하면서 어떤 부분을 강의를 했냐 그러게 되면 한 육 년도, 칠 년도 되는 시점에서 재개발, 재건축 붐이 일어났었잖아요. 그죠? 그때 당시 때 일어나면서 아, 이 온나라를 이용을 하게 되면 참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 온나라에 그때 당시 때 어떤 서비스를 해줬냐 그러면 우리가 지번을 딱 클릭하게 되면 부동산 정보가 나왔잖아요. 그죠? 지도에서. 전혀 반응이 없으신가 보니까 안 보신 모양이신 온나라를요. 보셨죠? 그죠? 예, 온나라에 보게 되면 지도를 딱 나오고 번, 지번이 나옵니다. 그걸 클릭하게 되면은 그 지번에 대한 부동산에 대한 정보들이 쭉 나와요. 나오면서 어떤 정보가 나오냐 그러면 그 사용 승인일이 나왔어요. 준공일자가 그 건물에 대한. 그게 뭐냐 그러면 자, 재개발 재건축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재개발 재건축을 할 때 서울시 전체가 재개발 재건축 지역이잖아요. 그죠? 지, 지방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많은 재개발 재건축 지역 중에서 어떤 지역이 제일 빨리 개발될 것인가? 라는 부분들에서 의문들이 생겼을 거예요. 그죠? 소위 전문가라는 분들이 많이 뛰어가면서 어느 지역이 빨리 개발될 것이다. 더 먼저, 왜 먼저 개발되는 데가 돈이 더 되니까. 먼저 개발될 것이다 판단해 들어가서 그 재개발 지역에 들어가서 먼저 치고 나온단 말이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분들은 어떻게 그걸 알까라는 고민들을 해본 거죠. 근데 간단하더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니까요. 왜? 서울시 이십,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도시개발 계획 정보를 보게 되면은 전국 개, 재개발 재건축 지역, 서울시 재개발 재건축 지역들이 다 나와요. 그잖아요. 지도로 그려져서 나온다고요. 지번까지 다 표시를 해가지고. 그러면 온나라 띄우고 지도 띄우고 눌러가지고 하나씩 눌러보는 거죠. 지번들을. 그러면 그 지번의 준공연도가 나오니까 준공연도 어떻게? 엑셀에다가 하나씩 입력을 하는 거예요. 이 번지는 언제, 이 번지는 언제, 이 번지는 언제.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평균을 딱 내보게 되니까 전국에 제일 노후된 지역이 어디다라고 나오는 거잖아요. 아주 간단하게 나오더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제일 노후된 데를 제일 먼저 재개발 재건축 하겠죠. 기본적으로 그렇잖아요. 조금 늦더라도 어쨌든 다른 요인에 의해서 조금 늦더라도 제일 먼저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더라는 얘기죠. 이거 외에도 이거 외에도 제가 그 찾아보게 되니까 그런 식으로 알아낼 수 있는 정보들이 엄청나게 많더라는 거죠. 엄청나게. 아, 그래서 이런 컴퓨터 공부, 이런 식으로 부동산 쪽 공부를 해가지고, 피씨 쪽 공부를 해가지고 실무에 적용을 시키게 되면 상당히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그리고 또는 실무에서 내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겠구나라는 생각들이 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배님들한테 이런 강의를 해주게 되면 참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해드릴 중소기업청 상권정보 시스템도 마찬가지지만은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 제가 언제 강의를 했냐 그러면 이천칠 년도에 제가 이 중소기업청 상권정보 시스템 강의를 시작을 했었어요. 이것도 굉장히 오래된 겁니다. 오래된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선배님들이 이러한 사이트가 있는지조차도 몰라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이용하는지조차도 모르시더라는 얘기죠. 이거 하나만 잘 이용을 하더라도 내가 중개 실무하는 데 있어가지고 엄청난 도움이 되는데, 그리고 고객한테도 상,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고객한테 말로서 설명하는 거하고 이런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설명하는 거하고 큰 차이가 있더라는 얘기죠. 자, 여기까지는 제가 피씨 쪽에 관련된 설명이었습니다. 근데 선배님들 이제 제가 중개업 하시는 분들을 쭉 보게 되니까 거의 한 이제 삼십 대, 사십 대 층보다는 우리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층들이 이제 좀 많으시잖아요. 그죠? 물론 여기 오신 분들은 보니까 삼십 대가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죠? 농담인데 안 오셔서 주시면. <laughs> 자, 그 사십 대, 오십 대 층들인데 문제가 뭐냐 그러면은요, 컴퓨터도 너무 어려웠는데, 어려웠는데 갑자기 스마트폰이라는 게 뚝 떨어진 거예요. 뚝 떨어져가지고 얘를 쓰려고 하다 보게 되니까 컴퓨터보다 더 어려워요, 쓰기가. 그리고 핸드폰들마다 서로 다 틀리니까, 그래서 컴퓨터는 모양은 틀릴지 모르지만은 쓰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라다 보면 되는데, 이놈의 핸드폰은 폰마다 다 틀려요. 핸드폰마다 아이폰 갖고 있는 사람 또는 갤럭시 갖고 있는 사람, 엘지 옵티머스 갖고 있는 사람, 스카이 갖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 폰마다 서로 다 틀리니까 서로 조언이 불가능해요. 이렇게 이렇게 안 되는데 어떻게 될까 하면은 나도 몰라 그거는 옆에 계신 분들이요. 그러니까 혼자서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니까 아, 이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선생님, 스마트폰 하나가 거의 백만 원이에요. 구십구만 원, 그죠? 싼 것도 삼사십만 원이에요. 거의 컴퓨터 한 대 값이에요. 선생님, 컴퓨터 한 대를 지금 손으로 들고 다니는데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그러면 이제 전화 걸고 인터넷하고 게임 끝이잖아요. 더 이상 뭘 할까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 이상하다. 왜 그럴까? 스마트폰에 있는 기본 기능만 이용을 하더라도 부동산 쪽에 활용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게 많던데 왜 그거를 갖다가 선배님들이 써먹지 못할까라고 고민을 쭉 하다 보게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폰이 뭔지 안드로이드가 뭔지 이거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되다 보게 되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인 기능조차도 가지고도 쓸 수 있는 어떤 그런 그러니까 그 여력이 안 되시더란 얘기죠. 그래서 스마트폰 강하고 같이 하는 강의를 제가 한 이 년 정도 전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다 보게 되니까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강의를 해드리게 되면 아마 우리 선배님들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도 제가 스마트폰 하나만 가지고 강의를 해도 몇 시간씩 강의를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고 정말 간단하게 단순 심플한 것들 위주로 하고 그리고 바로 실무에 쓸 수 있는 부분들끼리만 먼저 해드릴 거예요. 그렇게 하고 그 실제적으로 바로 실무에 써먹고 선배님들이 이걸 가지고 활용을 해야 되니까 그런 쪽 위주로 할 거니까 조금 그 진도가 선배님들보다 좀 빠를 수도 있습니다. 저희 계신 캠퍼스 교수 선배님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약간 빠를 수가 있어요. 그러더라도 선배님 좀 따라와 주시고, 그리고 인원이 많다 보게 되면은 진도를 맞춰서 기다려줄 수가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제가 얘기하는 것들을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은 쭉 들어서 기록을 해놓으셨다가 한번 따라해 보시든지, 아니면 옆에 계신 분들한테 조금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모르시는 부분들을 받아가지고 이제 가지고 가시든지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셨는데 두 시간 반 동안 강의 쭉 다 듣고 난 다음에 아, 이런 게 있구나 좋구나 하고 가시는 거하고 이걸 가지고 내가 실제적으로 써먹는 거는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선배님들이 이걸 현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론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그런 방법적으로 집중하셔가지고 하나씩 들으면서 그래 이거는 가지고 내가 실무에 이렇게 써먹으면 될 것 같아라는 부분들을 갖다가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각자 분야가 틀리고 활용하는 형태가 다 틀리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것들은 이런 게 있습니다 라는 부분들을 알려드릴 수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실무에 활용하는 것들은 선배님들이 직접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아마 오늘 강의가 선배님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강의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교재 받으셨죠, 선배님?